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알파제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셨을까요? 오늘 랠리를 이어가는 모습을 보였죠. 아침에 초강세로 시작을 했는데 역시나 <laughs> 후반부로 갈수록 힘이 빠지는 우리 증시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전히 삼성전자의 매도 압박이 강했다. 그래서 외국인이 오늘도 4천억, 어제는 9천억까지도 순매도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우리나라 종합지수도 결국에는 2600포인트에 안착을 못 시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제가 2600포인트를 기준으로 현금 마련에 노력을 하자, 최소한 지금은 20% 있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어제 나스닥 상승하는 거 보고서 아니 뭐야 이거 알파제는 현금 만들라 그러더니 미국 시장 너무 잘 가네, 다우랑 S&P는 신고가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물론 저도 이런 미국 시장의 시세를 보면서 야 이거 진짜 시장이 좋아지려나? 그런데 뭔가 의심적인 부분들이 있는데 석연치 않은 그런 시그널들을 받고 있거든요. 일단은 우리 시장에서의 기준으로 잡아드리는 시그널들이 나오지 않고 있다. 세 가지씩이나 되기 때문에 뭐 금투세라던가 아니면 하락에 따른 투매, 정부의 정책 같은 것들 전혀 안 나오죠. 심지어 삼성전자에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는지 이거라도 확인을 하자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전혀 안 나오고 있죠. 그리고 오늘은 미국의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입니다. 그렇다면은 오늘까지는 미국 시장이 금리 인하를 하는 것을 명분으로 한번 땡겨 올릴 수도 있겠구나. 뭐 절대적인 건 아닌데 어떠한 근거나 팩트가 기반이 된 게 아니라 저의 투자 감각적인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감각적인 부분을 여러분께 엄청나게 강하게 얘기 드리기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시장은 종종 속임수를 써요. 돈의 힘이라는 게 존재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제와 오늘 정도는 적어도 초급등을 만들면서 속임수를 한번 할 수도 있다. 본인들이 수익 극대화를 해야 되니까 이런 정도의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뭐 정말 간단한 고용지표 이런 거 생각보다 괜찮은데? 라는 명분을 올린 거잖아요. 그럼 반대로 다음 주에 진입을 했을 때 미국 시장에서는 얼마든지 또 명분 삼아서 경기 침체 우려감을 재차 부각시키면서 내려찍어도 이상하지는 않다는 거죠. 물론 시장이 빠진다 뭐한다 라는 건 아닌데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적어도 지금 시점에선 돌다리를 한번 두들겨 보는 게 중요하겠다. 더군다나 우리 시장에서는 24일에 금투세 이벤트가 있잖아요. 이런 금투세 이벤트까지 있기 때문에 상승 제한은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추격 매수하지 맙시다. 그리고 오히려 2600포인트, 코스닥을 기준으로는 747포인트 이상으로, 목표는 코스닥 기준으로 758포인트까지 잡아드리긴 했거든요. 그런데 758포인트는커녕 750포인트에서 저항을 받고 747포인트를 기어이 그냥 겨우겨우 안착만 시킨 정도로 마감이 됐다는 거. 그리고 코스피는 2600포인트 <laughs> 안착도 못해가지고 야, 이거 상당히 좀 힘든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윗꼬리를 또 달아줬어요. 어제도 아랫꼬리를 달고요. 미국에서 금리 인하를 하든 말든 my way, 그냥 시장을 찍어 누르겠다라는 세력의 의도가 좀 명확했던 시세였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21선에 안착은 시켜놨거든요. 그런데 제가 기준을 잡았던 게 747포인트예요. 오, 무난히 그냥 <laughs> 758포인트까지는 그래도 한번 쏴주지 않을까 했는데, 야, 코스닥까지도 오늘 그냥 흔들흔들하면서 기어이 누르면서 재미없는 모습을 보였다. 그나마도 제약바이오가 처음에 땡겨 올리고 마지막에도 한번 더 땡겨 올리면서 마감은 했는데, 뭐 반도체라던가 2차전지라던가 그다지 힘을 못 쓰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전광판을 한번 본다고 하면요, 딱 티가 나죠? 대체적으로 시가 대비 음봉이 매우 많습니다. 저는 그래도 오늘도 어제도 얘기 드린 건 2차전지가 그래도 금리 인하에 진짜 직접적인 수혜주가 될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많이 드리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간 힘을 못 쓰고 있다. 어제 테슬라가 급등을 했어요. 역시나 미국에서도 금리 인하가 실시가 되면은 테슬라 값이 비싼 전기차의 수혜가 될 수 있다. 구매력이 좋아진다는 거죠. 부담을 줄어들일 수 있으니까요. 금리가 떨어진다고 하면은. 그런데 그런 수혜를 우리 시장에선 전혀 못 받고 있다. 테슬라는 이미 돌려 올라가고 있는데 이젠 이런 말도 나오잖아요. 테슬라를 그냥 자율주행으로 보자, 우주항공으로 보자, 또 플랫폼으로 보자, 뭐 등등등 <laughs> 다양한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근데 테슬라 역시나 기본은 전기차잖아요. 그래서 전기차의 구매력이 높아지는 거에 대한 수혜를 주가에서 보고 있는 건데 전혀 우리 시장에서는 반영이 안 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반도체도 정말 저가 저가, 싸도 너무 싸다라고 생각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아침 나름대로 반도체가 더 강했거든요. 제가 그래서 오늘 바이오 아닌 것 같아요 라고 했는데 오히려 와, 그냥 2차전지랑 IT가 밀리면서 바이오를 다시 한번 끌어당기는 그런 모습까지도 보였습니다. 그래서 바이오가 역시나 시장의 중심에 있구나. 저도 물론 바이오 비중이 제일 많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역시 바이오가 한번 출발하면 정말 강하네 라는 시세를 누리고 있긴 하다. <laughs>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이오가 한번 좀 내려칠 수 있지 않을까? 그래도 저가 매수의 반도체, 그리고 진짜 금리 인하의 직접 수혜가 될 수 있는 2차전지 이런 종목들, 업종들이 정말 좋은데 야, 이거 힘을 전혀 못 쓰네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 이것도 약간 인위적인가? 막 이런 의심도 해봤던 하루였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오늘 음봉이 많죠. 역시나 시가에 따라 붙으면 뭐죠? 다 물린다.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상승 종목은 많았지만 무언가 바이오를 제외한 업종을 따라 붙었다라고 하면은 웬만하면 다 물렸다. 그래서 바이오 빼고는 거의 장이 열리고 나서 붙었다라고 하면은 뭐 다 물렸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역시나 지금은 플랫폼 바이오가 굉장히 강하고, 그리고 폐질환 치료제 유한양행, 오스코텍이 매우 강하다 보니까, 근데 사실 오늘 유한양행 올라간 거는 HIV 수주 때문에 올라간 거거든요. 그런데 오스코텍이 갑자기 곁다리 껴서 올라가고, 보로노이도 뭐 데이터 좋고, 특히나 어제 오릭파마가 굉장한 강세 보였어요.
이게 VRN07이라고 이거 기술 이전을 해놨는데, 사실 오릭파마 같은 경우는 신고가까지 가려면 아직도 50% 올라야 되거든요. 근데 보로노이는 그냥 미쳐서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보로노이 시가가 이제 1.7조 정도 되는데 어느덧 ABL 바이오를 제쳐 넘겼습니다. 저도 보로노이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물론 파이프라인 가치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과연 오늘 우리 베타제분들과 나눴던 얘기 중에 ABL 바이오가 저평가일까? 보로노이가 고평가일까? 제가 생각하는 거는 보로노이는 그냥 뭐 갈 길 가고 있는데 ABL 바이오 저평가 같은 느낌이 난다. 그런데 또 ABL 바이오를 쳐다보고 있으면 아, 보로노이 좀 비싼데? <laughs> 이런 생각도 드는 뭔가 좀 재밌는 그런 업종 내 시선을 저도 오늘 보면서 좀 즐겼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진단키트 쪽은 재미없어요. 이쪽은 안 보는 게 맞고 돈을 빨아들이고 소진하는 그런 종목들이기 때문에 이 진단키트 쪽은 여러분이 꼭 조심하셔야 된다. 특히 AI 붙은 진단키트 말이죠. 그리고 비만당뇨 치료제가 오늘은 조금 강세를 보였죠. 역시 비만당뇨 치료제가 시장의 중심에 있다라는 걸 여전히 보여준 모습이고, 또 눈에 띄는 거는 뭐 전반적으로 강했지만 세포치료제 이쪽도 눈에 띄었어요. 녹십자 웨빙스는 좀 제껴야 될 것 같은데, 뭐 앱클론 같은 경우가 이제 카티 신속 처리를 해서 좀 상업화에 나서려는 모습을 보인다라고 하는데, 뭐 앱클론도 그렇고 큐로셀도 그렇고 굉장히 우리나라 카티 치료제가 이제 데이터적으로 명함을 내밀 수 있는 그런 수준까지 올랐거든요. 그래서 뭐 상용화를 한다고 하면 둘 다 뭐 메리트 있으니까 뭐 볼 수 있는데, 중요한 건 둘 다 뭐죠? 돈, 자금에 대한 리스크가 존재한다는 거. 그래서 큐로셀이든 앱클론이든 언제든 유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을 염두에 두면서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 일정을 잘 알고 있어야지 유상증자가 이때쯤 나오겠거니 아니면 자금 조달이 이때쯤 나올 수 있겠거니 이런 거 좀 추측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좀 잘 생각하면서 진행을 해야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 드려보고 있고, 어제는 바이넥스 힘쓰니까 오늘 뭐 ST팜 힘을 한번 써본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뭐 유한양행 쓰면서 SK바이오팜, 제가 SK바이오팜은 최근 들어서 계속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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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얘기 드리고 있죠. 그리고 HLB가 오늘 FDA 3상 재신청의 기한입니다. 회사에서 오늘까지 9월 20일까지 재신청한다고 했거든요. 근데 아직은 뭐 특별한 공시는 없는 것 같은데 요거 아마 장외에 나온지 한번 또 지켜봐야겠죠. 그리고 저도 차익을 했으나 퓨처캠이 또 오늘 14%까지 올라줬어요. 역시 퓨처캠이 차트만 보더라도 지금까지 단 하나의 시그널도 없이 쭉쭉쭉 당겨 올렸거든요. 진짜 이거 9,600원부터 공략을 했었는데 올라온 동안 노랑 시그널 하나 없었습니다. 진짜 매도 시그널 하나 없이 땡겨 올렸거든요. 근데 지금도 아직 매도 시그널이 안 나온 상태라서 야, 이거 가면 더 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까지 드는 강력한 모습을 보였다. 그리고 오늘 코스닥 같은 경우 차트를 한번 잠깐 본다고 하면은 이거 747포인트 21선에 겨우겨우 안착을 시킨 모습이잖아요. 그런데 상승폭이 1.19%입니다. 1.19%인데 시가총액 상위주를 한번 툭 둘러보면은 야, 알테오젠이 3.7%, 거기다 2위 에코프로 BM도 올랐고 HLB, 에코프로, 리가켐바이오까지 시총 5위까지 종목들이 초강세를 보였어요. 거기다가 뭐 삼천당 제약이라거나 아니면 실리콘투 이런 종목도 강세 보였고, 엔켐이나 클래리스는 거의 빠지지도 않았거든요. 이런 걸 감안했을 때 상승 종목은 997개 코스닥 내에서 하락 종목 570개였지만 이 997개 중에서도 시가총액 상위주들이 대다수의 상승폭을 다 먹어들었다. 그래서 이 시가총액 상위주 이외의 종목들은 상당히 뭐 강세를 보인 모습보다는 그냥 뭐 플러스 0. 몇 프로, 플러스 1. 몇 프로 이런 식으로 뭔가 재미없는 모습을 보였을 가능성이 높은 하루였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이야기를 이제 PPT로 본다고 하면은 일단 뉴욕 증시가 어제는 날아올랐습니다. 중간선거를 앞두고 이제 미국 증시를 기어이 땡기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고, 아직까지는 변동성이 없는데 제가 지금 녹화 들어오고 나서도 이 BOJ 기자회견에 대해서 뭐 특별한 내용은 없나 봅니다. 그냥 뻔한 얘기 한 것 같아요. 우에다 카즈오 일본 총재 기자회견 3시 반부터 있는데 아직은 변동성 없는 상태고, 오늘은 금리 동결 여전히 했고요. 아마도 전망은 이제 11월을 유력하게 봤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12월 달에 금리 인상 아마 시도하지 않을까. 근데 그때까지 미국이 금리 인하를 뭐 0.25bp씩 두 번을 더 진행한다. 그러면 이제 일본과 금리 격차가 줄어들면서 N carry trade 청산에 의한 그런 쇼크가 또 하반기, 4분기에 또 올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우리가 그냥 체크만 하면서 갔으면 좋겠다라고 할 수 있고, 우리 시장이 제일 중요한 건 뭐죠? 역시나 금투세죠. 그래서 금투세 토론회 최종 대진표가 나왔다고 합니다. 어제까지도 서로 차일피일 미루고 있다고 했는데 일단은 금투세를 시행 후에 개선하자. 일단은 시행하자. 김성환, 김영환, 이강일 의원이 대표로 나오고 이제 개선 후에 시행을 하자 이런 의견에는 기존의 일정까지도 취소하고 이번에 금투세 토론회에 참여하는 이소영 의원이 있고요. 김현정, 이연희 의원이 이제 3대3으로 토론을 펼치게 됩니다. 아마 24일 오전 10시 반에 생방송으로 이게 중계가 나갈 거라 가지고 우리 시장에서 변동성을 엄청나게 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방송을 켜놓고 그리고 나서 아마 시장을 대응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진짜로 유예론이 올라오고 있다곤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치인들 그렇게 쉽게 판단하면 안 돼요. 우리 머리 위에 있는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금투세 시행 유예가 가닥을 잡혔다고 말은 하는데 이 뉴스를 자세히 뜯어본다고 하면은 일단 24일 토론회 당론을 정하기로 라고 했지만 이게 우리 기준에서는 결국에는 유예로 갈 거라고 제가 얘기를 많이 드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민주당 내에서 금투세를 예정대로 시행하자는 의견도 적지 않아. 당론 도출까지 진통이 예상된다. 이 당론 도출을 할 때까지 사람들은 지금 24일 토론을 하면 결과가 딱 나올 거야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실제로 증시가 받아들이는 건 그렇지 않거든요. 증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불확실성인데 당론을 도출하는 데까지 진통이 예상된다. 지금 민주당 내 샤이 시행자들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신들의 이득을 포기하면서까지 금투세 유예를 하는 걸 가만히 두고 보는 사람들이 많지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잘 넘겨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을 거예요. 분명히 자신들의 이익을 위한 이 유예보다는 시행을 하자는 의견이 적지 않다. 그래서 요거 아마 만만치 않을 수 있을 겁니다. 당론이 도출되는 게 기어이 제 생각에는 시장이 한번 빠지고 나서 그래서야 그때 마지못해서 유예가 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 얘기를 드리고 있는데, 뭐 이거는 알 수 없는 얘기잖아요. 24일 토론 후에 진짜로 바로 그냥 3대3 토론 해가지고 <laughs> 앞에 시행하자는 3명이 아 그래 니네 말이 맞다 유예하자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이거 당론이 과연 합의가 될지 참 걱정이 됩니다. 제가 그래서 제일 걱정하는 게 지금 빈손이거든요. 빈손. 그래서 보면은 금투세 유예, 시행 둘 다 상관없어. 그냥 뭐든지 결정만 내려주면 되는데 빈손만 아니면 되는데 빈손으로 될까봐. 여기서 또 보면 금투세 문제 시간이 핵심이다. 빠를수록 좋아. 그래서 1400만 개미 투자자 입장에서는 하루하루 피가 마를 지경인데 급박한 한국 증시에 비춰보고 조속히 제거를 해야 되는데 이게 의견이 과연 빠르게 보일지 이거에 대한 우려감이 있다는 거. 그래서 결론이 중요한 게 아니라 결론에 도달하는 건 어차피 유예로 가는데 시장이 한 번 더 죽고 나서 유예를 만들어 주냐, 아니면 지금 어차피 이거 유예 안 하면은 시장 빠져요. 그냥 우리 증시 망합니다. 이거 얘기하는데 아예 아니야, 괜찮아, 그래도 시행해, 어차피 하기로 한 거잖아, 뭐 금투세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이렇게 밀어붙여버리면 뭐죠? <laughs> 그럼 시간 끌리면서 시장이 무너진다는 거죠. 그래서 먼저 유예를 해주느냐 뒤에 가서 유예를 해주느냐, 아니면 차라리 시행론으로 그 당론만 정해도 불확실성 제거로 일단 10월 달에는 랠리 땡깁니다. 10월 달에 땡겨놓고 그 다음 11월, 12월 달에 매물이 다시 나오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은 땡겨요. <laughs> 그래서 결론을 일단 내려줘야 되는데 아마도 뭐 결론이 나오겠습니까? 그냥 시장 빠지고 나서 유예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마음을 편하게 먹고 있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얘기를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이거는 그냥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보고 얘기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BOJ 금리 기조 일단 잘 소화했죠. 그리고 오늘 밤에 선물옵션 동시만기를 소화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시장에 대한 판단을 하는 게 좋지 않겠나, 이런 얘기를 아침에 드려봤고, 또 금투세 얘기도 쭉쭉쭉 한번 해봐 드렸습니다. 업종에 대한 얘기도 잠깐 해봐 드렸는데, 역시나 금리 인하가 막상 시작되면 2차전지도 좋아질 거다라고 얘기 드리고 있는데, 지금 2차전지는 바이오에 밀려서, 바이오에 밀린다기보다는 수급이 관망 장세로 돌고 있다. 어쨌든 금투세가 도입이 되면 2차전지에 수급이 못 들어가거든요. 수급이 당장 들어가지 않고 지금 느긋함을 펼쳐도 돼요. 실적이 4분기부터 개선이 되니까. 그래서 2차전지는 지금 눈치를 보고 있는 거고, 바이오는 중간선거 결과가 어떻든 뭐 금투세 결과가 어떻든 한번 땡겨 올릴 수 있는 포인트가 있다 보니까 바이오에 조금 더 수급이 쏠리는 거다라고 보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우리 증시는 지금 바이오가 1차적으로 강세 보였는데 2차전지도 관심 가지면서 봐야 될 구간이고, 반도체 기업들은 정말 말도 안 되는 구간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다. 진짜 반도체 종목들은 이 value랑 기업 가치를 따진다고 하면 진짜 막 어이가 없을 정도로 내려가 있거든요. 최근에 많이 빠진 놈들 중에 좀 신기하게 보고 있는 놈이 테크인 같은 종목. 이거 뭐 많이 오르긴 했어요. 많이 오르긴 했는데 얘가 실적이 진짜 찍힌 종목이잖아요. 그냥 뭐 이슈로 오른 게 아니라 얘는 진짜로 실적이 찍히는 놈입니다. 그런데 뭐 숨도 안 쉬고 내려와가지고 뭐 반토막 나버렸죠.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막 와, 저항 없이도 내려온 거 보고서 저거 진짜 괜찮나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 그리고 2차전지 쪽에 여러분이 투자하실 때 꼭 생각해야 되는 게, 요즘에 보면은 흑연 같은 경우도 지금 미국에서 2년 유예를 해줬어요. 그래서 중국산 흑연을 2년 유예가 되면서 지금 포스코 퓨처엠이 우리나라 흑연 관련주, 음극재 대장주잖아요. 흑연이 어쨌든 음극재 핵심 소재니까. 그런데 흑연 공장이 40%밖에 가동을 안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중국을 지금 2년 유예해줘서 그래요. 그리고 이 흑연조차도 우리 포스코 퓨처엠도 중국에서 수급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포스코 홀딩스가 열심히 흑연 광산을 캐내면서 자급자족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과정에 있다. 그래서 미국에서도 2년 유예해준 게 중국이 편의를 봐주려고 한 게 아니라 어차피 이 흑연 자체가 중국 거기 때문에 한국의 기업이나 뭐 다른 나라의 기업이 흑연을 원재료부터 발굴을 해서 음극재를 생산해서 미국으로 가져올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기다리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걸 흑연으로 예시를 들었지만 흑연 말고도 2년 유예론이 나오는 소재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 2년 유예가 되면 여러분이 생각한 것보다 미국의 제재가 조금 늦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은 그만큼 뭐죠? 중국이 유예를 받는 만큼 중국 기업들이 미국에서 돈을 벌고 우리 기업들의 매출이 미국에서 나오는 게 조금 더뎌질 수가 있다. 그래서 지금 셀 기업들은 마음 편하게 올라가고 있는 거고요. 소재주들이 눈치 싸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또 중간선거 결과에 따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소재주들이 지금 눈치를 보는 게 그런 논리니까 여러분도 소재 투자하실 때는 꼭 이렇게 뭐 2년 유예를 하던지 아니면 미국의 IRA 정책 기조 이런 것들을 한 번씩 꼭 해보고 그 다음에 소재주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 이런 얘기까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결론은 그냥 돌다리 두들겨 보자. 뭐 금리나 적용돼가지고 돈의 힘으로 지금 땡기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우리는 화요일 금투세까지 이슈가 있으니까 주말 보내고 미국의 이런 글로벌 이슈들 다 보내놓고 그리고 생각하자. 지금은 현금 20% 이상의 포지션을 유지하고 이 관점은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쯤에 시장을 보면서 대응해도 전혀 늦지 않을 거다. 그리고 제가 베타제 분들께 이 브리핑을 올려드리고 바로 남겨드린 게 뭐냐면, 일단 삼성전자의 흐름 정도는 확인해야 된다. 그래서 아침에 삼성전자가 갭이 떴는데 잠깐 땡겨 올렸지만 바로 외국인이 또 매도 패대기를 치기 시작했거든요. 와, 진짜 매도 패대기를 얼만큼 많이 치는지 진짜 소름 끼칠 정도로 많이 패대기 칩니다. 그냥 이거 창구만 보더라도 와, 뭐 그냥 숨도 안 쉬고 그냥 1000만 주를 팔아 제끼죠. 그래서 삼성전자 매도세를 보면 우리 시장의 상승 제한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 적어도 삼성전자의 매도세가 잦아들어서 바닥 행보라도 해줘야지 우리 증시 다른 뭐 후발주 대장주들 이렇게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근데 이 후발 대장주들도 올라가다가 삼성전자가 못 가니까 그냥 꼬꾸라지는 그런 힘이 없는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결국 삼성전자의 수급이 들어온다는 건 K 증시에 돈이 들어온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시그널 정도는 우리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아까 초반에 얘기 드린 것 같이 목요일과 금요일까지 한번 돈의 힘으로 낚아채는 속임수도 종종 나오기 때문에 이 정도는 이 속임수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을 제가 얘기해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게 나올지 안 나올지 모릅니다. 제가 아까 얘기 드렸듯이 감각적인 부분이니까요. 이건 그냥 제가 투자를 하면서 겪어왔던 거기 때문에 혹시 모르니까 그냥 조심하고, 무엇보다 가지고 있는 주식은 가지고 가시되 열심히 만들어둔 현금을 적어도 추격 매수하는데 사용하지는 말자. 만약에 추격 매수를 했으면 진짜 그나마 잘해서 바이오 샀으면 그래도 조금 수익을 뭐 단기적으로 볼 수 있겠죠. 그런데 보면 다 음봉이잖아요. 플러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음봉이 중요한 겁니다. 플러스임에도 불구하고 뭐 유진테크만 보더라도 플러스 2%인데 음봉이에요. 뭐 어닝 IPS 플러스 1.5%인데 음봉입니다. 이런 것들, 뭐 LG엔솔도 플러스 0.5%인데 음봉이에요. 장중에도 뭐 올라가기도 했는데 아무튼 보면 음봉이 많은 겁니다. 에코프로 머티, 에코프로, 에코프로 PM 전부 다 뭐죠? 플러스권으로 마감했지만 음봉입니다. 시가 대비 빠져서 끝났다는 거예요. 그래도 제가 오늘 추격 매수를 하지 말자, 저도 오늘 뭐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얘기 드린 정도니까요. 그리고 오늘의 수급 흐름을 보면 그나마도 코스닥에서 외국인이 조금 조금 잡아준데 오늘 알테오젠에서만 911억 샀습니다. 외국인이 알테오젠 매수한 요 물량 빼면은 잡아줬다고 생각하기 좀 애매하구나, 이렇게 보는 게 맞죠. 알테오젠을 기준으로 삼는 이유는 지금 시총 1위 종목이니까 당연히 이런 것들을 체크할 수밖에 없는 거고, 외국인은 오늘 특별히 간섭하지 않고 관망을 보였다. 뭐 프로그램도 관여를 별로 안 한 것 같고요. 선물도 그다지 관여를 안 했습니다. 오늘은 그냥 구경하면서 니네 하고 싶은 거 해. 그냥 뭐 미국 증시 올라간 만큼 올라가 보시던가 그러면서 그냥 삼성전자 열심히 찍으면서 코스피를 압박했던 그런 모습 정도고, 이거 보면은 코스피 그리고 이게 코스닥이거든요. 누적추인데 코스닥은 그래도 외국인이 조금 잡아주긴 해요. 근데 뭐죠? 개인 투자자가 열심히 사고 있죠. 그리고 기관이 도망가고 있습니다. 기관이 그냥 코스닥을 다 팔아제끼고 있어요. 그거 개인이 열심히 사줬습니다. 외국인이 조금은 사줬는데 이거 언제든지 방향 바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코스닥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맞는 거고, 시장이 돌리려면 역시나 코스피에서의 수급이 개선이 필요하다. 근데 지금 코스피에서 외국인이 미친 듯이 던지고 있어요. 지수가 올라갈 때도 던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상당히 우려감 있는 요소로 봐야 되기 때문에 저런 거 돌리고 봐도 전혀 안 늦어요. 외국인도 지금 붙지 않은 마당에 우리가 뭐라고 먼저 붙어서 수익을 챙기려고 하겠습니까? 발바닥 잡는 게 아니라 이런 거 확인하면서 그런 거 보면서 얘기를 한번 해보자고 있는 거고, 그리고 매크로 지표 보면 딱히 특별한 건 없는데 비트코인이 열심히 올라요. 이게 확실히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심리, 즉 금리 인하하니까 시장에는 유동성이 돌겠거니. 그리고 비트코인 자체에서도 트럼프가 이제 뭐를 사 먹을 때 비트코인으로 결제했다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런 걸로 약간 이슈가 붙은 것 같은데, 아무튼 뭐 비트코인 올라온 거는 우리 증시에는 뭐 나쁘지 않은 그런 현상이다. 그리고 달러엔이 어제 140엔까지 강세를 잠깐 보였다가 지금 제정신을 차렸거든요. 이거 아마 147, 8엔까지만 올라와 주면 요 정도까지 엔화 약세로 가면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전망은 잔인하게도 135엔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엔화 원화로 따지면 한 980원 정도? 980원 정도, 1000원을 넘기지는 않을 것 같고요. 980원 정도, 요 정도까지 가야 되는데, 요 정도 가면은 아무래도 NK트레이드 청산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조금 들기는 합니다. 그리고 아까 드렸던 내용이고, 최근에 드렸던 내용 중에 시장은 잔인할 때 더 잔인하다. 상상 이상의 폭락이 나올 수 있다. 이 view가 제가 얘기 드린 건 전혀 변한 게 없다. 그래서 이거 우리가 좀 경계를 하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마지막 인내심을 펼치는 기간인데, 그리고 오늘이 문제가 아니다, 막 이런 얘기 드리고 있잖아요. 기준이 9월 25일. 빠르면입니다. 빠르면 이때부터 시장이 터닝 돌리면은 미쳐서 올라갈 수 있어요. 이때는 조금 올라간다고 팔면 안 돼요. 그냥 가만히 있어야 돼요. 그냥 한 달 동안 숨 쉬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다가 많이 올라가면 너무 overshooting한 것 같다. 그러면 그냥 팔아가서 옮길 수 있는데, 이때는 웬만하면 그냥 가지고 가야 됩니다. 그냥 조금 팔아가지고 뭐 기교 부리고 이럴 장이 아니라는 거. 근데 이게 늦어지면 언제냐? 10월 30일이에요. 그래서 이 얘기는 제가 일요일 라이브 8시에 한번 다시 quant를 통해서 얘기를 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제가 어제는 좀 여러분이 너무 공격적인 대응을 하실 것 같아가지고 경계감 있는 얘기를 많이 드렸어요. 특히나 2360포인트 여기까지도 갈 수 있다. 근데 여기까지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저거까지 깨는 걸 기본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혹시 빠진다면요. 진짜 혹시 빠진다면. 그리고 코스닥은 650포인트 여기를 깨지 않을까. 이거 깨고 시작해야 된다. 그냥 뭐 여기서 지지받는 게 아니라 깨지 않을까. 이 얘기를 드리고 있는 거라서 이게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그 방향성이 아마 다음 주에 판가름이 되지 않을까, 이 방향성이. 그래서 다음 주가 되면은 우리도 이제 현금 가지고 있던 걸 더 쓸지 아니면은 진짜로 투매까지 나오는 거를 기어이 시장에서 눌러버릴지 그거는 좀 지켜봐야 될 요소가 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기어이 찐바닥 만들려면 투매 한번 뽑아낼 것 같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도 투매가 2년 2개월 이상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많이 빠진다고 투매, 뭐가 뭐 외국인이 산다고 투매가 나왔다, 개인이 판다고 투매 나왔다, 그거 아니에요. 투매는 진짜로 공포가 바탕이 돼서 매도가 나오는 기준인데 그런 것들은 제가 차후에 나온다고 하면은 여러분께 아 이런 게 투매가 나오는 겁니다 라고 얘기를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부디 뭐 현금 만들었다고 해서 빠지길 바라는 게 아니라 저도 80%는 주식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적당히 여기서 계속 올라가주면 저도 좋죠. 그래서 다음 주에 부디 부디 좋은 <laughs> 결과가 나와서 우리 마음고생 시키지 말고 또 시간 끌지 말고, 재수없으면 이거 그냥 10월 30일까지 이렇게 질질질 끌다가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뭐 무너진다는 아닌데 질질질 끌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거 없이 그냥 화끈하게 좀 올라가줬으면 좋겠다. 만약에 화요일날 진짜 금투세 유예로 방향이 완전 잡혔다. 그러면 이제 시장이 완전 따다다다 땡길 거예요. 그때 사도 안 늦는다. 그때 사서 여러분 그냥 기다리시면 돼요. 그때 현금 사도 먹을 자리 너무 많습니다. 그냥 뭐 연말까지 신고가 뚫고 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비관을 가지지 말고 그냥 이거 혹시 빠질 수 있을 그 리스크 관리 정도만 대응할 수 있을 정도의 턴만 두고서 우리가 대응하시면 적절할 것이다. 이렇게 정리해 드리고요. 그리고 다우나 S&P가 이렇게 열심히 올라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일단 매도 시그널은 잡히는 게 없죠.
이거는 천만 다행이고, 그리고 이 랠리가 어디까지 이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전망은 지금 S&P가 뭐 6,000포인트를 넘어간다 막 이런 얘기 나오고 있어서 일단 그런 것도 저는 살짝 기대를 해보고 싶고, 그리고 니케이도 오늘 좀 눌리긴 했는데 그래도 나름 1.5%까지 상승했어요. 대만도 오늘 우리 증시처럼 위에서 상승을 장중에 했다가 바로 눌리는 모습을 보이긴 했거든요. 그러나 우리 증시랑 키높이는 여전히 따질 수 없는 높이에 있기 때문에 우리 증시의 고유의 문제인 금투세 일단 해결되는지 지켜봅시다. 그 다음에 글로벌 증시 그리고 금리 인하를 관련해서 논의도 늦지 않을 것이다. 이런 얘기 드려보고, 수급적인 거 보면 바이오 가장 좋고요. 2차전지도 나쁘지는 않아요. 오늘 보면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도 수급 들어왔잖아요. 그런데 반도체는 수급 안 들어옵니다. 반도체는 역시나 지금 답이 없다라는 걸 시장에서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정리 끝내고 저는 일요일 라이브 때 뵙도록 할게요. 네, 좋은 주말 보내세요. 안녕.